우리 현대상사는 젊은 직원들이 많기 때문에 항상 빠르고 정확합니다. 이렇게 사소한 것까지 다 하나하나 챙겨드리고 있으니 언제든지 방문해주세요.
주소는 은평구 서울흥로 273번지에 있어요. 대표번호는 1522-2231.
안녕하세요. 이택교 네이버 카페 닉네임 클래식으로 활동하고 있는 이은총입니다. 저는 3기와 8기 무려 2번 수강했을 만큼 아주 만족스러운 나날들을 보내고 있는데요. 이택교에서 특히 택신과의 동행 컨텐츠와 이영민 대표님과 여러 택시 선배님들 덕분에 요즘은 자신있게 저도 <laughs> 초보티를 살짝 벗어나서 영업을 계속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택시 입문 또는 초보자분들 이택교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망설이시지 말고 도전하세요. 화이팅!
여러분의 뜨거운 성원에 힘입어 드디어 이택교 12기 모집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택교는 단순한 강의가 아닙니다. 현장에서 뛰는 선배님들과 함께 만드는 실전형 커뮤니티 교육 플랫폼입니다. 현재 11기까지 진행했으며 200명 이상의 졸업생을 배출했고 전국 곳곳에서 활동 중인 이택교 출신 기사님들이 실시간으로 정보와 경험을 나누고 계십니다. 교육 장소는 사당동에 있는 교통문화교육원이고요. 제가 직접 쓴 책인 개인택시의 정석으로 강의를 합니다. 여러분들의 만족도가 상당히 높았기 때문에 강의가 조기 마감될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이택교는 어떤 곳일까요? 개인택시나 법인택시, 그리고 카카오벤티나 고급택시, 모범택시 등을 완전 해부하는 곳입니다. 사보험부터 실업급여 후 입문까지 전 과정을 안내해드리고요. 그리고 아무 때나 그 어떤 사소한 질문을 해도 눈치는 안 주는 분위기입니다. 진짜 초보들의 맞춤형 공간이고요. 그리고 당일 교육에는 현장 선배 택시기사들이 직접 멘토로 참여하기 때문에 직접적인 멘토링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택교 안에는 카카오 가맹자들도 많기 때문에 가맹 입문에 대한 내부 가맹 파트너가 존재한다는 점 참고로 말씀드릴게요. 이택교생들은 매일매일 그리고 시즌별로 매출 퍼포먼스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여기가 좋고 요즘에는 여기는 안 좋고 지방 갔을 때는 어떻게 움직이고 같이 고민해드립니다. 또한 이택교의 실적은 매월 이렇게 향상되고 있는데요. 대다수의 이택교 교육생들이 초보생인 것을 감안했을 때 평균 매출이 513만 원을 달성했다는 점, 그리고 지난 4월에 700만 원 이상 하신 분들이 20명 가까이 됐다는 점은 굉장한 결과입니다. 이택교는 단순한 강의 프로그램이 아니고요. 입문부터 실전, 운영 전략까지 한 번에 코치해드립니다. 제가 직접 집필한 이택교 교재를 기반으로 기초 강의, 실전, 그리고 이택교만의 무기죠. 카카오톡 실시간 커뮤니티까지 이어지는 완전 실무형 시스템 교육입니다. 이택교에서는 이런 내용을 배웁니다. 교육과정은 단순 이론이 아닙니다. 당장 내일 영업에 써먹을 수 있는 내용들로 꽉 채워져 있습니다.
카카오 가맹과 비가맹의 실제 수익 차이 분석, 최신 인천공항 트렌드와 실전 노하우, 영업시간별 매출 전략, 피크 시간 집중 운영법, 카카오벤티, 블랙, 고급택시, 모범택시 등 특수택시 운영 노하우, 대구, 대전, 전주 등 지방 근무자의 생생한 꿀팁 공유, 카카오 우버 가맹자 출신 동문들의 실시간 피드백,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만족해하시는 1대1 실시간 질의응답 세션도 함께 운영됩니다. 질문하셔도 눈치 보실 필요 없습니다. 진짜 초보를 위한 진짜 실무 중심 교육입니다. 교육 당일에는 제가 직접 집필한 개인 택시 정석 교재를 포함해 영업 입문에 필요한 모든 실무 자료를 공유합니다. 아울러 개인 택시 입문에 필요한 차량 정보, 현대차와 기아차의 견적서 정보, 사보험과 운전자 보험에 관련한 디테일한 정보, 이런 정보까지도 공유합니다. 이택교는 기초로 이론을 다지고요, 현장 전략을 세우고요, 모르는 거는 실시간 커뮤니티로 연결되는 완전 실무형 커리큘럼을 갖춘 시스템 교육입니다. 이택교 11기까지의 성과를 말씀드립니다. 지난 4월 기준 초보 교육생들의 월 평균 매출은 511만 원이었어요. 우리가 교육을 통해 배우고 실습하고 매일매일 단톡방에서 피드백을 주고받은 결과입니다. 이택교는 이런 분들께 추천합니다. 막막한 초보 입문자, 매출이 정체된 중경력 기사님, 가맹택시의 흐름을 알고 싶으신 분, 콜 수락률을 높이고 싶으신 분, 택신처럼 매출 편차를 줄이고 꾸준한 매출을 올리고 싶은 분, 사고, 보험, 부가세 등 실무가 막막한 분. 이택교 12기 교육은 2025년 7월 29일 화요일 12시에서 17시 30분까지 사당동에 있는 서울시 교통문화교육원에서 열립니다. 사당역에서 도보 3분 거리에 있어요. 강의 장소는 충분히 넓고 쾌적합니다. 여러분, 이택교 12기 조기 마감될 수 있으니 빠르게 신청해주세요. 신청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또한 궁금하신 점은 댓글 또는 이영민의 개인택시 네이버 카페로 문의주세요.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택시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가장 실질적이고 따뜻한 시작, 바로 이택교 12기입니다. 여러분의 성공 이택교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현대상사는 탄탄한 자본금과 무사고 이력을 바탕으로 택시 준비하는 분들이라면 모두 편안하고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택시 기사님들 또한 한 분 한 분 정성을 다해 응대해드리고 있습니다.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편하게 물어봐 주세요.
주소는 은평구 서울흥로 273번지, 대표번호 1522-2231.